행동주의 상담 기법의 가장 대표적인 상담 기법을 하나 들으라고 한다면 체계적 둔감법입니다. 둔감법이라는 의미는 서서히 감소시킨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체계적이라는 얘기는 일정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. 일정한 체계적인 구조를 가지고 서서히 감소시키는 법, 이것을 체계적 둔감법이라고 하고, 불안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체계적 둔감법을 사용하는 경우에 그 진행 순서가 삼 단계로 구조화되어 있고, 그 진행되는 순서는 제일 단계는 첫 번째는 근육을 이완시키는 훈련을 합니다. 사람이 몸이 편안하고 마음이 편안하고 그러면 불안이 생기지 않는다라는 그 원리를 이용을 해서 첫 번째는 근육 이완 훈련을 시킵니다. 두 번째 단계는 이렇게 근육이 이완이 된 상태에서 상담자는 내담자와 협의를 하면서 어떠한 것에 가장 커다란 불안을 느끼고 어떠한 것에는 미미한 불안을 느끼는지 그거를 순서대로 정리를 하게 됩니다. 불안과 공포를 유발하는 요인의 위계 목록을 작성을 한다. 몇 개에서 열 개에서 스무 개 정도를. 그리고 세 번째 단계에 들어가게 되면 세 번째 단계에서는 불안 위계 목록에 위계가 정해져 있죠. 근육 이완 상태에서 불안 수위가 낮은 것부터 일 단계부터 상상을 하게 합니다. 그 등급을 계속 높여가면서 불안을 느낄 때까지 계속 상상을 하게 합니다. 일 단계부터. 일 단계에서 불안을 느끼지 않는다? 그러면 이 단계로 올라가고, 이 단계로 불안을 느끼지 않는다? 그럼 삼 단계로 올라가고, 예를 들어서 오 단계까지 올라갔더니 거기에서 내담자가 불안을 느낀다. 강력한 불안을 느낀다. 자, 상상을 중지하고 그 단계에서 다시 근육 이완 훈련을 합니다. 이 과정에서 상담자는 그러한 불안이 잘못 학습된 것이고 실질적으로는 어떤 어떤 그게 불안이 타당하지 않다라는 이유를 설명을 해주면서 학습을 시킵니다. 학습을 시키게 되면 내담자는 제대로 된 학습을 받게 될 것이고, 그럼으로 인해서 아까 오 단계에서 멈췄던 불안은 오 단계에서 느꼈던 불안 위기의 목록의 그 불안을 돌파를 하게 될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위의 과정을 체계적으로 반복하면서 언제까지 불안이 완전히 소거되며 소거될 때까지 계속 진행을 해서 결국에는 불안 위계 목록에 있는 모든 불안을 없애며 종료를 합니다. 죽음에 대한 죽음에 대한 불안을 극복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 외의 불안은 사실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합니다. 이 행동주의 상담학자들은 죽음의 불안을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되는지 그 방법을 다 알고 있을 거고요. 그 알고 있는 방법에 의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불안이 낮은 것부터 시작해서 불안이 높은 것까지 모든 데이터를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, 이러한 방법으로 인해 가지고서 불안을 감소시키는 방법을 체계적 둔감법이라고 합니다.